안녕하세요. 네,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또 어떤 질문 때문에?
오늘은 이중턱 지방흡입 재수술 관해서 질문을 좀 가지고 왔어요.
네. 네네.
일단 첫 번째로 지방흡입 재수술은 몇 번 정도 다시 할 수 있는 건가요?
그 나름이죠. 앞에 수술이 얼마만큼 잘 됐느냐에 따라서 그런데, 저는 뭐 제가 과거에 했던 수술도 있었고, 혹은 타병원에서 하시고 오셨을 때도 재수술하는 경우가 하루에도 몇 번씩은 있거든요.
네,
그러니까 봤을 때 두 번 정도가 제일 좀, 그러니까 한 번엔 잘 됐으면 물론 할 필요가 없겠죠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만져보고, 지방 흡입이라는 거는 피하 지방층을 흡입을 하는 거잖아요.
네,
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번에는 뼈를 아래 하악 쪽 뼈를 좀 주실까요, 부장님? 네, 요 하악 뼈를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피부가 뼈가 포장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. 이 피부 자체로. 그런데 이 피하 지방층 흡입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지방을 흡입을 해주는 거예요. 흡입을 해주는 건데, 이게 만져보면 알거든요.
네,
근데 피부 두께를 갖다가 무조건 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타겟을 어디다 두고 수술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수술하는 거는 피하 지방을 흡입하는 거, 그거를 주 목적으로 수술을 하는 거죠.
네.
그래서 과거에 흡입을 하셨다고 했을 때 피하 지방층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.
음,
두 번째, 수술을 하셨는데 저 예전에 수술했는데 접혀요. 이렇게 하시고 또 이중턱이 남아있어요. 근데 이거는 살을 접은 거잖아요.
네, 네,
아무리 식스팩을 갖고 있는 분이시라도요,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식스팩이지만은 의자에 앉거나 이렇게 쭈그리고 있으면은 살이 접히게 돼 있죠. 그걸 갖다가 다시 이중턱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상담하시는, 저 이중턱 있어요 이러면은 안 돼요. 그거 아니면 못 빼는 거거든요. 그리고 대부분의 남자분들이 이제 오셨을 때 정말 피하지방층이 저는 있어요. 저는 있거든요.
네.
근데 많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. 근데 왜 또 이제 그런 오해를 좀 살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, 안면윤곽 수술 하시고 나서 혹은 양악 수술 같은 거 하면은 밑쪽에 턱, 혀가 이렇게 있으면은 혀 아래쪽으로 받쳐주는 근육들이 있거든요. 근데 플로어 자체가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. 그러면은 이 살도 피부도 같이 이렇게 되겠죠.
음,
그러니까 이렇게 플로어가 낮아진 걸 갖고 수술하고 나서 이중턱이 생겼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,
그럼 물어보죠. 그래서 이중턱 수술 하신 적 있으세요? 그럼 있대요. 그러면 어떻게 하죠? 이거 이렇게 됐는데? 그럼 이 근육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
없어요?
없어요. 근데 뭐 제가 어떤 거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 이게 가능하다라고 얘기하시, 한 병원 가니까 이거 가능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못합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. 그리고 이거 손으로 진짜 이렇게 실제로 올렸다고 했을 때 한번 제가 이렇게 해볼까요? 이렇게 해서 올렸다고 쳐볼게요. 말해보세요. 나 뭐,
음. 아, 네.
불편하죠. 상당히 불편하죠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만 살짝 조금만 밀고 있어도 말하기 불편하고 힘든데 이거 자체가 내려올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내려온 거잖아요. 그 몸이란 게. 그러니까 뼈를 수술했던지 아니면 그냥 수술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플로어가 낮은 분들이 있는데, 보통 그런 분들은 이 턱의 전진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었을 때 길이가 좀 짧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여기에 있는 근육 자체도 이렇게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.
음, 음,
이걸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
어,
네. 그러니까 재수술 몇 번 정도 할 수 있나요? 네. 이거는 진단을 통해서 해보는 거예요. 만져본다든지 혹은 첨단기 뭐 초음파 같은 거를 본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데, 이제 어느 정도 손으로 만져보면 좀 알 수가 있거든요.
음,
그리고 이분의 과거력을 들어보면 좀 알 수도 있어요. 예를 들면 어떻게 이중턱을 빼셨습니까?
음,
라는 거를 또 들어보면은 알 수가 있고요. 뭐 어느 병원에서 하셨습니까? 이런 걸 물어봐도 조금은 예측이 되고요.
음,
뭐 그런 것도 생각해 봤을 때는 이중턱 지방 흡입 재수술은 몇 번 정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사실 답은 없습니다. 하지만은 재수술의 여지를 갖고 충분히 조금 아쉽다.
음,
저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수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보고 나서 조금 아쉽다 만져보고, 아니 그분이 이제 살이 많이 원래 좀 많으셨는데 한번 수술할 때 이제 뺄 수 있는 양도 좀 제한적이고 또 안전하게 수술하는 게 좋으니까 너무 뭐 빡빡 긁어서 다 긁어낸다기보다 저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한 20%에서 10% 피하 지방을 좀 남겨두고 수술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.
음,
왜냐하면 진피 손상도 예방되고 혹은 피부에 울퉁거리는 것도 좀 예방이 되고 그런 차원에서. 근데 이제 살이 워낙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좀 살이 좀 통통하신 분들은 네, 해보고 이제 경과를 좀 보고 했다가 이제 이쪽에 딱딱한 흉살이 좀 풀리고 하면은 네, 재수술의 여지를 충분히 두고 있으니까 네, 그건 몇 번이라기보다는 이제 과거력 같은 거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걸 종합해 보시면은 이해하시기 좀 쉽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네. 그럼 재수술 할 때는 첫 수술만큼 많이 부었나요?
재수술하고 첫 수술 붓기요?
붓기는? 네.
아니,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
차이는 많이 없어요?
네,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방법은 비슷하니까 네, 그렇게 뭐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럼 재수술할 때 더욱 조심해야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환자분 입장에서 조심하실 거 별거 없다고 봐요.
아,
그냥 조심하실 거 특별히 없고요. 근데 이제 상황을 보는 거죠. 저 같은 경우는 턱선까지를 이중턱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재수술을 할 때 과거에 어느 부분이 이제 조금 덜 빠졌느냐 이런 것들을 봐야 되고요.
네.
그리고 또 이게 수술하시고 났을 때 얼굴 골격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보톡스 같은 경우는 사각턱이 맞으셨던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자연히 다시 교근이 커지면은 이 앞쪽으로 밀렸던 게 조금 더 많이 그냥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뭐 주의해야 되는 거는 앞으로 보톡스 치료는 하지 말으셔야 된다든지 꾸준히 하셔도 괜찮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잘 설명드리는 거죠. 뭐 주의하실 거 특별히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.